단식 무조건 굶으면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무턱대고 단식을 하게 되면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죠. 지금부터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단식하기 위해 꼭 지켜야 하는 행동 수칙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영양제 만드는 약사 리틀약사입니다. 단식은 체중 감소뿐 아니라요, 콜레스테롤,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주고요, 염증을 줄여주고 체내 오토파지라는 것을 활성화해줘서 각종 성인병이나 암, 노화, 다양한 질환 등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단식을 좀 시도해 보시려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오히려 전보다 체중이 늘거나 건강이 안 좋아져서 포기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만약 건강하게 단식을 하고 싶다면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5가지 행동 수칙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수칙은 단식의 종류를 정하라. 단식의 종류에는요, 12시간을 굶고 12시간을 먹는 12-12, 16시간을 굶고 이 8시간 동안 먹는 16대8, 5일을 먹고 2일을 굶는 5대2 단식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나의 생활 패턴과 내가 시도하는 이유에 맞는 그런 단식 방법을 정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우선적으로 권해드리는 거는 한 번도 단식을 해본 적이 없다, 처음 시도한다 라고 한다면 저녁 7시 또는 8시까지 이 식사를 다 끝내고요, 다음날 아침까지 식사를 안 하는 이 12-12 방법이 좋습니다. 당연히 야식을 먹지 않는 것부터 이 한 달 정도 해보시면 단식을 조금 더 쉽게 접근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의 단식의 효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16대8 단식으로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즉, 야식을 먹지 않고 아침을 굶고 점심 12시 이후에 식사를 하는 방법입니다. 이 정도 단식을 해야 지방도 더 잘 연소하게 되고요, 체지방 감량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케톤체라는 것들이 더 많이 생성되게 되는데요. 케톤체가 어느 정도 증가된 이 ketosis 상태가 되어야 체내 오토파지가 가장 잘 활성화되고요, 우리 몸의 재생과 정화도 더 잘 되게 됩니다. 그래서 단식의 시작은 12대 12로 하시되 체중 감소와 오토파지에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는 이 16대 8로 점점 넘어가시는 게 좋겠다. 마지막 5대 2도 가능한 단식이지만요, 초보자분들 하시기에는 폭식이나 저혈당의 위험이 있고요. 저도 실제로 해봤는데요, 이틀을 굶는 게 보통 일은 아니더라고요. 저도 끝에쯤에 꿀 한 숟갈을 먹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수칙, 식사 계획을 세워라. 단식에 실패한 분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요, 이 16시간 단식 후에 8시간 동안 어떻게 식사를 할지 정하지 않는 분들이 상당수였습니다. 사실 단식은요, 얼마나 굶느냐보다 무엇을 먹느냐가 어쩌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식이 끝난 후에 무엇을 어떻게 먹을지 고민해 보십시오. 일단 단식 중에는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는 물 정도만 드시는 게 좋고요. 단식하는 과정에 갈증이 자꾸 느껴진다면 자주 물을 섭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단식 중에 영양제는 어떨까요? 당이 들어간 젤리 타입의 영양제, 가루 타입의 유산균, 단백질 보충제, 올리브유나 오메가3 같은 지방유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당이나 첨가물이 안 들어간 비타민 B군, 비타민 C, 유산균 캡슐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단식이 끝난 후에 식사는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까요? 현미나 버섯, 아몬드, 양파, 마늘, 두유로 만든 이 현미죽이나 버섯이나 캐슈넛, 마늘, 양파, 현미 등으로 만든 이 양송이 수프도 좋습니다. 여기에 토마토나 양파, 샐러리, 올리브유 이런 샐러드로 식사와 함께 드셔보십시오. 빵과 흰쌀밥보다는요, 현미나 보리밥 등으로, 반찬에는 나물류나 청국장, 된장 같은 발효식품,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 단백질은 닭가슴살이나 계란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수칙, 보충제의 도움을 받아라. 모든 것을 음식으로 해결하는 것이 베스트지만요, 현실적으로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조적인 수단으로 이 보충제 사용을 권해드립니다. 단백질 보충제나 종합 비타민 등이 해당되는데요. 우리가 아무리 16대8 단식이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단식을 하거나 조금이라도 식사가 소홀해지면 일부 영양소가 불충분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부족해지기 쉬운 단백질 같은 경우 보충제로서 하루 한 20g 정도를 섭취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음식으로 적정량 섭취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소화에 편한 식물성 단백질을 저는 권해드리는 편이고요. 여기에 충분한 함량의 이런 종합 비타민 정도 하나는 챙겨 두시면 금상첨화겠죠. 추가적인 팁을 드리면요, 단식을 하다 보면 이 변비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유산균이나 프락토올리고당, 자일로올리고당 이런 프리바이오틱스를 같이 섭취해 주셔도 좋고요. 단식의 목적이 나는 체지방 감량에 있다라고 한다면 건강에도 유익한 면이 있는 그런 영양소죠. 카테킨이나 콜레우스 포스콜리 같은 정도를 추가로 드셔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수칙, 움직여라. 사실 단식을 해보면 아시겠지만요, 짜증, 불안, 스트레스, 힘이 없어지고요. 가만히 앉아있거나 누워있길 원하게 됩니다. 하지만 단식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저강도라도 이 운동 꼭 같이 하시길 권장합니다. 집 앞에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스트레칭이라든지 집안일이나 요가 등을 좀 해보시고요. 체력이 된다면 중강도 이상의 걷기, 요것도 괜찮습니다. 다섯 번째 수칙, 몸이 안 좋으면 바로 중단하라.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단식을 하는 건데요. 단식이 몸에 맞지 않는 경우도 당연히 사람마다 생길 수 있습니다. 직업상 칼로리 소모량이 많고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거나요, 건강상 혈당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요, 당연히 평소에 없던 이상 증상이 느껴지면 중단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이 균형을 잡기 어려울 정도로 어지럽다, 식은땀이 난다, 손발이 차가워진다, 몸이 떨리고 심장이 막 두근거린다, 시야가 흐려지고 약간 뭔가 불안해진다, 침이 마른다, 이럴 때는 빠르게 당이 흡수될 수 있는 사탕류나 과일 주스, 꿀 등을 즉시 섭취해 주시고 이 단식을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당뇨병 환자분들이나 임산부, 수유부, 이미 막 저체중인 분들, 청소년이나 노년층은 이 단식 신중해야 되고 일반적으로 잘 권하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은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단식을 하기 위한 행동수칙 5가지 알아봤습니다. 단식을 하다 보면 정말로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해 하실 겁니다. 단식이 잘 되고 있으면 우리 몸은 신호를 보내기 시작하는데요. 이 케톤체라는 게 날숨에 섞여 나오기 때문에요. 단내가 좀 날 수도 있고요. 식욕이 좀 저하되고 오히려 정신은 맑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지게 됩니다. 이런 신호가 느껴진다. 여러분 단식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니까 힘내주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부분이 있거나 영양제, 건강 상담을 원하신다면 저희 네이버 밴드 있으니까요. 방문해 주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리틀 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